왜 이렇게 귀찮게 해?
줘도 돼요. 조금만. 근데 안 먹을 때도 있어가지고 조금만 먹어줘도 돼요. 맛있어? 하나 더 달라고 그래. 저거 킵해놨다가 또 달라 그러는 거다. 봉순 여기 있잖아. 봉순아, 요거 먹어. 맛있어. 맛있죠? 조금만 주세요. 그만. 이제 그만. 봉순이 그만. 봉순이 come on. 봉순아, 엄마 간다. 봉순아, 엄마 간다. 봉순이, 엄마 간다. 봉순아. <laughs> 봉순 엄마는 간다. 안녕. 봉순 엄마 간다.
어? 그치? <laughs> 자, 누가 할 거야? 빨리 갖고 와. 누가 갖고 올 거야? 봉순아, 공 줘. 봉순이 공 줘. 자, 이제 던져. 아이고, 잘했어요. <laughs> 봉순아. <laughs> 너무 재밌다. 아, 봉순 진짜 귀엽다. <laughs> 봉순아, 봉순아. 쇼매지 왜 이래? <laughs> 봉순아. <laughs> 진짜 귀엽지. 봉순이 사랑해줘. <laughs> 아이고, 잘한다. 봉집사님, 봉순이 주세요.